선생님 항상 이렇게 너무너무 저희께 얼마나 이렇게 이쁘게 항상 이렇게 머리도 해주시고 화장도 해주시고 선생님 얼마나 힘드셨을까. 제가 이제 보답해드릴 차원으로 해서 제가 무료로 이렇게 선생님께 셀프로 헤어를 이렇게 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어떻게 오늘 C컬 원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잡아봤는데요. 우리 선생님이 핑크 머리세요, 또 이쁘시게. 그래서 이렇게 C컬로 쫙 말아준 다음에 이게 보시면 한쪽 안쪽 확연히 차이가 딱 드러나거든요. 지금 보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 못했네요. 앞머리 컬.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딱 살려줘야 <laughs> 살려줘야 이게 살거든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우리 선생님 오늘 이쁜 핑크색 좋아하시니까 여기가 살짝 이렇게 컬이 이렇게 부담스럽다 싶을 때 <laughs> 너무 부담스럽다 싶을 때는 이렇게 핀을 꽂으셔서 딱딱. 아이 귀엽다. 한쪽으로 하면은 이게 포인트 안 살거든요. 언밸런스하게 살짝 꽂아줘야지 이게. <laughs> 요즘 2019 트렌드 컬러가 이제 금색이라고 하죠. 금색으로 마지막 장식을 할 건데요. 이쪽도 이쪽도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 상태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정수리 <laughs> 이 부분 딱 꽂아주면 위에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Oh my god, 이렇게 완벽할 수가 없어요. 우리 선생님 항상 이렇게 저희 이쁜 머리 해주시고 <laughs> 우리 선생님 얼마나 힘드셨을까. 너무 힘드셔서 우리 선생님을 위해 잠시나마 이렇게 도움이 돼서 이제 마지막으로 고정하면 됩니다. 네.
바이바이.